의심이 되고요. 너무나도 건강해 보이시는데 이제 그러면 그 팔은 그 사고를 당하신 거예요?
No, I was born like this, so I've never missed having both hands.
예, 태어날 때부터 이제 한 팔이 없었기 때문에 예, 두 팔을 가진 것을 그리워하진 않고요. 예, 지금 현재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는 거 이제 신발끈을 묶거나 아니면 뭐 칫솔에다가 치약을 묻히는 그런 일상생활의 행동들도 이제 양팔을 가지신 분과 똑같이는 못하지만 제 인생을 통해서 저만의 방법대로 제대로 생활해 나가고 있습니다.
몸이 너무 예쁜 거예요.
예, 혜리야.
곡선이 너무 예뻐서 저희도 한번 따라해보고 싶은데 쉬운 걸로 저희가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네.
않을 텐데. 제일 기본적인 동작이.
네.
Okay, only needs one hand.
뭐 매달리는 거.
한 손으로만 잡으시면 됩니다. 예.
Step on your inside foot.
Okay.
Then your outside leg draws a circle all the way around.
발을 원을 그리면서 한 바퀴 크게 돌아주시면 됩니다. 예.
이 정도쯤이야.
So yeah, this one goes all the way around to meet your leg. Yes.
한 바퀴 돌아, 돌아.
야, 혜리야. 혜리야 마무리 동작은 너무 멋졌는데요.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지금 우리 그 장 아나운서께서 폴댄스 연습을 하셨어요?
사실 데브로치 씨가 온다고 해서 이틀 동안 급하게 배워봤어요.
예.
근데 어렵긴 하더라고요. 정말 어려워요. 잘하고 싶은데 잘 될지.
기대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니 지금 온 다리에 다 지금 멍투성입니다 지금. 저 뒤쪽으로 한번 돌아봐 주시겠어요? 이틀 연습했을 뿐인데도 불구하고.
이틀 했는데도 손이랑 여기가 진짜 다 나가더라고요.
예.
한번 돌아보세요.
어휴.
아유, 저 먹는 거 봐.
아니 저 손 이거 한번.
부끄러워요, 근데.
뉴스 할 줄 알고 입사했는데.
아니 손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폴댄스 시작했어. 네, 화이팅 하세요.
기쁜 소식, 기쁜 소식.
SBS 뉴스입니다. SBS 신입 아나운서 장현 씨가 스타킹에 출연했는데요. 앞으로 스타킹에서 자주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전문가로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이틀 딱 연습하셨는데.
I can see that you've practiced so hard.
초보자들이 쉽게 할 수 없는 동작을 이틀 안에 이렇게 완성을 하셨으니까 아주 잘 하셨습니다.
예.
아니, 저도 한 팔로 한다는 게 진짜 어려운 일인 걸 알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폴댄스를 시작하게 됐는지.
네.
예, 사실 큰 이유는 없는데요. 우연히 친구들이 하는 모습을 보고서 나도 할 수 있을까라고 물어봤을 때 흔쾌히 이제 친구들이 알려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면서 점점 잘하게 되는 자신을 보면서 자신감도 키웠고요. 예, 비록 이제 두 팔을 가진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폴댄스를 할 수는 없지만 예, 저만의 방법으로 개척해 나가고 있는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네. 해보니까 절로 박수가 나오죠. 예. 자, 그야말로 우리 오늘의 주인공께서 포기하지 않는 어떤 의지와 노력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오른팔이 아닌가 생각돼 보고요. 우리 오늘 주인공께서 스타킹에 나오신다는 또 얘기를 듣고 한달음에 달려온 분이 있습니다. 국내 폴댄스 랭킹 1위에 빛나는 정경민 선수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featuring on the stage tonight, the great Egyptian artist, Hakeem. And the world's godfather of soul, Mr. James Brown.
자, 와우! 와우! 와!